안녕하세요. 저는 윤치영입니다. 저는 대학에서 32년간 인체 생리학과 면역학을 강의하고 연구해왔습니다. 또 학생들의 멘토링과 교수 학습법에도 관심이 많았습니다. 지난 14년 동안 저는 한국아토피포럼 회장을 맡았었고요. 지금은 지자체에서 환경보건위원회 위원으로 또 개인적으로 창업해서 대표이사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이제 또 봄이 됐기 때문에 많이 이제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지름이 10마이크로미터 이하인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은 정도로 작은 먼지를 이야기합니다. 먼지 입자죠. 근데 이거는 너무 작기 때문에 사람의 허파꽈리, 폐포까지 깊숙이 들어가서 각종 호흡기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되는 먼지입니다. 이 미세먼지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요. 하나는 PM2.5, 또 하나는 PM10 이렇게 나누는데 PM2.5는 직경이 2.5 마이크로 이하인 걸 말해요. PM10은 10 마이크로 이내인 작은 입자를 말합니다. 이 10 마이크로메타가 얼마나 작은 거냐 하면 우리 머리카락을 평균 100 마이크로 정도로 1mm의 10분의 1로 정도 본다면 거기에 10분의 1보다 더 작은 거죠. 눈에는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이것들은 우리의 호흡기 상기도를 그냥 이렇게 통과할 수 있는 정도의 크기가 작아요. 그래서 미세먼지 또는 초미세먼지가 우리가 흡입했을 때에 기도에서 걸러내지 못하고 대부분 허파꽈리, 폐포까지 침투하는, 그래서 심장질환과 호흡기 질환을 유발하기 때문에 건강적으로는 조기 사망률을 증가시킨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 이번 기회에 그걸 좀 우리가 정리를 하지요. 이제 초미세먼지, 미세먼지를 같이 그냥 미세먼지로 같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것은 주로 산업시설, 굴뚝, 자동차, 매연, 난방 및 에너지 사용 등 때문에 직접적으로 배출되는 먼지들이에요. 또 하나는 대기 중에서 2차적으로 만들어지기도 해요. 예를 들면 황산염, 질산염과 같은 것들이 그런 것들이죠. 이것은 2차적으로 생성되는 거예요. 주요 구성 성분으로서는 이온 성분, 황산염이나 질산염, 암모늄 같은 것들이 있고요. 유기탄소, 원소탄소 같은 탄소 성분, 또 금속 화합물 등이 대부분입니다. 또 하나는 실내에서 음식을 조리할 때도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환기가 중요하다고 하는 이유입니다.
예, 이제 황사는 주로 중국이나 몽고 쪽에서 넘어오는 게 맞는데요. 거기에 또 이제 미세먼지 성분들이 있을 수 있지요. 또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화력발전과 같은 배기가스, 자동차 가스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것들이 한 반 정도 되고요. 또 중국의 갑작스러운 공급화로 인해서 날아오는 것들도 한 반 정도 된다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예, 이 계절적 요인과 국내 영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12월부터 3월 사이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이 꼭 염두에 두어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가 겨울철, 겨울 12월, 1월, 2월, 3월에 해당돼서 이른 봄까지 되기 때문에 이때는 우리가 날씨가 일단 건조하고요. 그 다음에 집중적으로 난방을 해요. 그래서 화력발전과 우리의 개인 보일러를 많이 때리는 시기가 되기 때문에 밖으로 배출하는 대기가스들이 엄청나게 많아서 이때 모든 게 집중되고요. 실질적으로 세제곱미터 평방당 50 마이크로그램의 미세먼지의 총알수의 80%가 요 12월에서 3월에 집중되어 있어요. 네. 크기에 있어서는 작다는 건 마찬가지지만 황사는요, 중국이나 몽골의 사막지대에서 불어오는 일종의 흙먼지예요. 주로 토양 성분이에요. 그러나 거기에도 세균과 바이러스들이 많이 들어있는 거죠. 미세먼지는 말씀드린 것처럼 직경이 10마이크로 이내인 것, 직경이 2.5 마이크로 이내인 먼지와 같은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이것들은 일부 광물 성분도 있지만 주로 탄소 화물이나 또 이온 성분들이 주가 돼요. 황사는 농작물의 생육을 저해한다든지 우리가 이제 밖에 빨래를 널었을 때에 침강이 되고 부착이 된다든지 항공기 엔진을 손상시킨다든지 반도체 등 정밀기계 산업에서 방해를 받기도 하고 가끔은 이 토양의 산성화를 예방한다고 하는 긍정적인 부분도 있다고 그럽니다. 우리 한편 미세먼지는 우리의 이제 환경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들은 우리의 코점막을 통해서 걸러지지 않기 때문에 흡입 시에 폐까지, 심장까지 직접 침투할 수 있다. 그래서 천식이나 폐질환 유병률, 조기 사망률을 높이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방사선 또는 빛의 물리적 특성을 이용해서 간접적으로 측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예를 들면 베타선 흡수법이나 광산란법 이런 게 있고요. 또는 미세먼지의 질량을 저울로 직접 측정하는 수동적 방법들이 있어요. 국내에서는 주로 베타선 흡수법으로 측정을 한다고 그래요. 최근에는 광산란법이 가장 효율적인 미세먼지 측정법으로 주목받고 있기도 합니다. 광산란법은 대기 중에 떠 있는 입자상 물질의 빛을 쫙 비춰서 빛이 산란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측정해내는 그런 것을 활용하는 방법을 이야기를 해요. 최근에는 PM2.5 이하인 1.0이나 0.5까지도 측정해내는 AI를 이용한 측정 방법들, 다양한 방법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미 방송에서는 발표된 경우도 있고요. 우리나라의 정부에서도 발표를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어떤 도시를 거론하기보다는 국가산업단지, 공장 밀집지대는 당연해요. 예. 그 다음에 수출입 물동량이 많은 항구 도시. 왜냐하면 거기는 대형 트럭들이 계속 하루 종일 24시간 오가기 때문에 당연히 질소화합물 배출량이 높을 수밖에 없고요. 어떤 곳에는 시골이라 하더라도 가축을 키워서 축산 분뇨나 또 비료에서 나오는 물질로서 암모니아가 대량 발생하는 곳이 있어요. 또 어떤 곳은 시멘트 산업과 같은 중심에 이제 많이 대량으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대충 우리가 알 수는 있다고 생각이 되죠. 예, 뭐 우리가 이제 요즘에는 일기예보를 볼 때 당연하게 미세먼지 농도를 같이 보고 있을 만큼 우리의 초관심사가 되었죠. 미세먼지 많은 날은 뽀얗잖아요. 식물의 잎표면에 침착되면 식물의 신진대사를 갖다가 이제 방해하게 되고요. 건축물에 붙게 되면 부식도 일으켜요. 강과 하천의 오염, 또 우리 일상생활에서의 불편함, 야외 활동을 계속 제한시키잖아요. 또 사회활동의 불편 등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점점 증가하는 미세먼지를 어떻게 우리가 이제 저감, 감소시킬 거냐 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지혜를 같이 다 모아야 할 때예요.